와, 안돼! 아! 씨.
아, 안 돼!
저기 있다. 뒤로 돈다. 오른쪽이다. 나와, 임마. 나무 뒤에 있는 거 다 알아. 잡았고. 와, 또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오케이, 저기 있다. 킬, 나이스. 네 명 남았다. 자, 저쪽에 하나 있는 거 확인했고 내 앞에 있을 거야. 나이스, 한 명. 저 건너편에. 어, 저기 있다. 나와, 나와. 아! 와, 씨. 와, 안 돼! 아! 씨. 아! 저 들어왔다. 컷. 둘 다 존버라서. 잡긴 잡았으니까 다행이네. 아, 그래도 얘가 까빠가 없었나 보다. <laughs> 못 잡네. 에임 무엇? 에임 무엇? 컷. 에임이 좀, 에임이 나빠도 이길 수 있어요. <laughs> 솔직히 첫 번째 거 너무 못 쐈다. 들어갔죠? 이거 백 퍼센트 들어갔어. 역시 안에 있었죠. 어? 아닌가? 어, 쟨가 보다. 킬. <laughs>